자, 폐촌행. 네. 그 여기 공간적 배경이 벌써 제목에 나와 있죠? 음. 이 시의 공간적 배경으로 설정되어 있는 곳이 폐촌이라고, 폐촌. 그 폐, 폐광촌이라고 얘기해도 돼요. 폐광이 있는 그 동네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당연히 이 공간적 배경에서 벌써 분위기 나오죠? 어, 쓸쓸함, 그렇죠? 어, 공허감 이라고 하는 분위기가 먼저 기본으로 깔리게 되는 거 체크해 두시고요. 근데 이걸 이제 어떻게 드러내느냐가 조금 주목을 하셔야 되는데, 그때 이 작품에는 시각적 심상이 제일 두드러져요. 그렇죠? 시각적 심상이 중심이에요, 중심. 그래서 이렇게 마치 그러니까 폐촌이 된 마을에 집집마다 들어가가지고 이 집에는 뭐 풍경이 이렇고 저 집은 이렇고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그런 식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회화적 심상이다. 그러니까 회화적이라는 말 자체가 그림을 그리듯이 묘사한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요런 게 좀 중심이 된다 라는 것까지만 먼저 잡아두시면 되겠고요. 뭐 시 본문 자체 짧고 뭐 내용 그렇게 엄청 어려운 거 아니니까 쭉 보시면서 한번 체크하겠습니다. 자, 떨어져 나간 대문짝 세모 하나 치시고요. 앞마당의 복사꽃 동그라미가 빨갛다. 됐죠? 그리고 가마솥 세모가 그냥 걸려있다. 벌겋게 녹이 슬었다. 라고 얘기를 하죠. 자, 뒤에도 계속 이어지는 거지만 지금 빨갛다, 걸려있다, 녹이 슬었다. 현재형 시제 중심이에요. 그렇죠? 현재형 시제가 주로 사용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현장감 때문에 그래요. 지금 화자가 보고 있는 걸 표현하는 것 같은 느낌. 그렇죠? 하나 더 체크해야 되는 게 뭐냐면 지금 동그라미 친 거랑 세모 친 게 있죠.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 여기 묘사된 부분 자체가 대문짝이나 가마솥 같은 경우에는 폐가의 모습이라고 결과적으로는. 그렇죠? 폐가의 모습인데 조금 더 주목해야 되는 건 뭐냐면 지금 가마솥에 붉은색 있죠. 벌겋다. 그렇지. 가마솥에 벌겋다는 녹슨 모습이잖아. 녹이 슨 모습. 됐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이거 자체는 쓸쓸한 분위기를 만들게 되지. 그래서 근데 대신에 이것과 대비되는 거야. 대비되는 거야. 뭐가? 복사꽃의 빨간색.
복사꽃이 빨갛게 핀 거는 봄의 계절감이 드러나고 생동감, 생명력 이걸 보여준다고. 됐습니까? 그러니까 여기서 주의하셔야 되는 게 뭐냐면 색채 대비라고 하면 틀려요. 그치? 붉은색과 벌건색이라고 하는 게 색채 대비라고 얘기하는 건 아니잖아. 그렇죠? 근데 이 빨간 복사꽃과 벌건 무쇠솥은 대비를 이루긴 하잖아. 괜찮습니까? 아. 그러니까 이 색채 이미지를 통해서 대조적 분위기를 만드는 거라고. 형상화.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지. 문제 없나요? 결과적으로는 뭐냐. 그러니까 봄이 왔으니까 꽃은 피고 이런 좋은 계절이 왔음에도 불구하고 폐촌은 죽어 있잖아. 괜찮습니까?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이제 이게 궁극적으로는 폐촌의 황량함, 쓸쓸함, 부각하는 거지. 그러시죠? 이게 분위기가 대비된다는 것과 색채 대비라고 하는 걸 혼동하시면 안 돼요. 사소한 부분이지만 결정적인 차이입니다. 문제 없죠? 첫 번째 연 내용. 자, 두 번째 연 내려가겠습니다. 조금만 내려가서 정리합시다. 자, 두 번째 연. 잡초가 우거진 부엌 바닥. 오케이, 부엌 바닥도 세모 치시면 되겠죠? 아무렇게나 버려진 가계부. 역시나 세모 치시면 되겠죠? 그러니까 지금 세모 친 애들 일 년에 세모 두 개, 이 년에 세모 두 개, 그죠? 요거 전부 다 쓸쓸함 부각시켜주는 소재죠. 마지막에 쓰다만 편지 요것도 포함돼야 돼. 됐죠? 여기까지 문제 없죠. 세모들 그냥 공통적일 거예요. 다만 이제 요 두 번째에는 요 마지막 두 행 일부러 행 구분해 놓은 거라고. 자, 의도적으로 행 배열에 변화를 준 거야. 요거를 그냥 용어를 써서 표현법으로 쓰면은 이게 행간걸침이에요. 행갈이라고도 해. 괜찮습니까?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이렇게 하면 뭐냐면 우리가 편지라고 하는 시어에 주목하게 돼요. 됐지? 근데 결국에는 못 붙이지 못한 편지잖아. 괜찮습니까? 네. 문제 없죠. 그러니까 이 붙이지 못한 편지라는 거에 주목하게 되니까 그리움과 안타까움이라고 하는 정서가 심화되는 거지. 됐습니까? 그러니까 어머니에게 쓰다가 만 붙이지 못한 그 편지가 굴러다니는 폐가의 모습. 됐죠?
결과적으로는 분위기를 한층 더 심화하는 기능을 하는 소재가 되는 거지. 행간 걸침을 통해서 그걸 더 증폭시키는 거고. 됐죠? 마지막 연 갑시다. 빈집 서넛을 더 더듬다가, 됐죠? 폐광 올라가는 길에서 한 늙은이를 만납니다. 자, 이 늙은이에게 동무들의 소식을 물어요. 동무들은 화자가 그리워하는 대상, 그리움의 대상. 그렇죠? 자, 물었는데 이들은 어디 갔냐? 서울 내에 사는 데서 멀지 않은 산동네 이름 두어 곳을 댄다라고 얘기를 하죠. 아, 그럼 결국 여기서 알 수 있겠네. 화자의 동무들이, 그렇죠? 동무들이 돈벌이를 위해 도시로 향했음. 그렇죠? 괜찮습니까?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이제 이 광산촌이 화자의 고향이 될 수도 있겠죠. 어, 그곳에서 동무들을 찾고 그곳의 흔적을 더듬어 보았으나 그 동네는 이미 망했지. 그렇죠? 그런 쓸쓸한 풍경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작품입니다. 그렇죠? 되게 시각적이고 회화적인 심상이 두드러지죠. 모습이 마치 눈에 보이는 것처럼 표현을 해놨잖아. 그렇죠? 그 정도까지 내용 잡아두시면 될 것 같고, 자, 요거랑 연계해서 지금 바로 세한도 나오는 거란 말이야. 됐죠? 그러니까 세한도도 지금 어차피 같은 분위기예요. 그러니까 앞에 있던 폐촌행이 폐광산촌의 이야기라면 지금 세한도 같은 경우에는 농촌 얘기야. 농촌 얘기. 산업화, 도시화가 이루어지는 과정 중에 도시화, 그렇죠? 에 따른 농촌의 몰락. 요거야, 결국 지금 시작의 배경이 되는 게. 됐나? 근데 대신에 이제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게 뭐냐면 청솔. 청솔이라고 하는 이 소재에 좀 주목을 해야 돼요. 소나무. 그렇죠? 소나무인데 이 소나무가 이제 결정적으로 어떤 이미지를 가지고 있느냐. 의지적이고 희망적이고 농촌의 아픔에 공감하는 요런 이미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먼저 체크해 두세요. 그냥. 긍정적인 거. 그렇죠? 중심 제재니까. 그렇죠? 우리는 좀 정리해둘 필요는 있겠죠. 자, 본문 정리하면서 차근차근 들어갑시다. 자, 날로 기우듬해가는, 기울어져가는 마을회관 세모 치시면 되겠죠? 날로 기울어져가는 마을회관역. 그렇죠? 여기서 우리 이미 알 수 있습니다. 쇠락한 농촌의 모습. 현재야. 현재, 현재.
청솔 동그라미가 꼿꼿하게 서 있다 라고 얘기하고 있죠. 됐습니까? 야, 여기서 이미 서 있다라고 표현하는 것 자체가, 그죠? 꼿꼿하게 서 있다. 그럼 나무가 서 있죠. 당연하다라고 생각하는데 여기 꼿꼿하게 서 있다는 얘기는 버티고 서 있다는 얘기야. 정말 이렇게 기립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버티고 있다. 그래서 얘가 의인화의 대상이다라는 말 나오는 겁니다. 그렇죠? 결과적으로 이 의인화를 통해서 청솔은 마을 회관과 대비되는 거라고. 마을 회관은 기울어져 가고, 그렇죠? 청솔은 꼿꼿하게 버티고, 여기서 이야기하는 마을 회관은 농촌 자체라고 얘기해도 됩니다. 그렇죠? 기울어져 가는 농촌과 대비되는 모습인 거지 지금. 그렇죠? 자, 한때는 봐봐. 한때 얘기 나오잖아. 이게 과거 얘기하는 거잖아, 잠깐. 과거에는, 그렇죠? 앰프 방송 하나로 집집의 새양지까지 깨우던 회관 옆에, 그렇죠? 옛날에는 그만큼 활발했다는 거겠죠? 활기차고 활발한 과거의 농촌 이야기하는 거고, 그 옆에서 그 둥치가 터지고 갈라진 아픔으로 푸른 눈 동그라미 더욱 못 감는다. 여기서 이야기하는 푸른 눈이라고 하는 거 역시나 눈을 못 감는다. 이게 원관염 생각을 하셔야 돼요. 원관염은 지금 청솔 얘기하는 거잖아. 그래서 다시 한번 의인화 되는 거야. 눈을 감는다, 감지 못한다. 이거 똑같죠? 자, 결과적으로 무슨 얘기냐면 이거 눈을 감지 못한다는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과거에 그 잘 나갔던 농촌의 모습부터 지금 쇠락한 농촌의 모습까지 청솔은 지켜보고 있었죠. 그치? 어. 농촌의 쇠락을 곁에서 지켜본 거라고. 왔음. 됐지? 대신에 그 와중에도 청솔은 기울지 않았잖아. 눈 감지 않았잖아. 그래서 의지와 희망이라고도 얘기할 수 있는 거라고. 됐죠? 됐나요? 넘어가 되겠죠?
네.
다음 영 가겠습니다. 내려가서 바꿔주고. 자, 그 회관에 들창을 걷어내는 대바람 세모 때마다. 그렇죠? 대바람은 그냥 거센 바람인데, 그러면 농촌을 못 살게 구는 고난과 시련을 상징하죠. 고난과 시련이 있을 때마다 청솔은 또 한바탕 노엽게 운다. 여기 운다. 청솔이 운다.
음. 농촌의 고통에 공감하는 모습이라고. 울분을 토하는 모습이라고. 됐습니까? 이 좌절한다 이런 거 생각하시면 안 돼요. 청솔은 좌절하지 않아. 그렇죠? 자, 거기에 술만 취하면 앰프를 켜고 천둥산 박달재를 울고 넘는 이장님. 요 이장님 가끔 걸고 넘어지는 때 있거든요. 이장님이 지금 요 노래를 부르지. 됐습니까? 천둥산 박달재를 울고 넘는다고 노래 가사를 갖다 집어넣은 거기 때문에 노래를 한다라는 거야. 그때 이제 여기다가 이제 오만 이상한 소리를 다 갖다 붙여요. 이 노래를 한다라는 것 때문에 이장님이 낙천적이다, 긍정적이다, 희망적이다. 절대 아니에요. 이 천둥산 박달재 이게 슬픈 노래예요. 한스러운 노래야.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이장님은 의지적인 존재라든가 희망을 간직한 존재 아니라고. 됐나요? 이거 아닙니다. 그렇죠? 이장님은 그냥 이렇게만 생각하세요. 현실을 슬퍼하는 사람이야, 그냥. 그렇죠? 한탄하는 사람까지는 괜찮아요. 탄식하고 한탄하고 있는 사람인 것까지는 맞는데 뭐 극복하려고 노력한다거나 이 슬픔을 이겨내기 위해서 이런 말을 갖다 붙이면 의심하셔야 됩니다. 그렇죠? 학교에서도 굳이 이거 가지고 더 덧붙이진 않으셨을 거야, 여기다가. 이장이 뭐, 그, 그 낙천적이고 이런, 아닙니다. 자, 그 뒤에 갑시다. 생산도, 새마을도 다 끊긴 궁벽. 요 궁벽이라고 하는 게 가난이라는 말이니까 농촌의 현실을 직접적으로 얘기한 거죠. 농촌의 현실을 직접적으로 언급한 거라고. 그렇죠? 자, 그러나 저기 난장난 비닐하우스 세모를 일으키려다. 그렇죠? 야, 난장났다. 다 망가졌다고. 난장난 비닐하우스 그래서 왜 세모 쳤는지 알겠죠? 이것도 농촌의 현실을 보여주는 겁니다. 그렇죠? 쇠락한 농촌의 현실을 보여주는 소재. 쇠락한 농촌의 현실을 상징적으로 보여준다고. 그렇죠? 자, 이거를 일으키다가 청소를 바라보는 몇몇들 있죠. 요 몇몇들은 동그라미. 봐봐, 이 사람들은 비닐하우스를 일으키지. 그러다가 청솔, 버티고 있는 의지와 희망의 존재인 청소를 바라보는 사람들이지. 그렇죠? 그래서 이 몇몇은 희망을 찾으려는 사람들이 되는 거라고.
고난을 극복하려는 사람들이 되는 거라고. 이 사람들은 의지가 있다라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됐죠? 한 가지 더 주목할 거, 요 보아라. 됐죠? 보아라. 명령형 어조 나오죠? 그렇죠? 명령형 어조는 의지와 확신이란 말이야. 기본적으로 딸려 나온 태도가. 그렇죠? 결과적으로 뭐냐면 지금 여기에 명령어조를 왜 썼냐? 이 몇몇들의 태도가 중요한 거라고. 그렇죠? 그러니까 이러한 자세, 그렇죠? 태도의 가치와 중요성, 이것 때문에 지금 명령어로 쓴 거예요. 됐습니까? 계속 갈게요. 밑에 내려가셔서. 자, 한 번 더 내려가서. 자, 그때마다 삭바람 세모마저 빗질하여 서러움 세모조차 잘 걸러내어. 요거 있죠? 표현상의 특징 언급되는 경우 많습니다. 여기서 이야기하는 삭바람의 원관념 고난이죠. 그렇죠? 시련이죠. 그리고 서러움은 말 그대로 감정이죠. 근데 이거를 빗질한다, 걸러낸다 라고 얘기했으니까 추상적 관념의 구체화라고. 됐죠. 결과적으로 이게 의미하는 바는 슬픔을 정화하는 거잖아. 그죠? 내 안에 있는 그 슬픔을 정화하고 고난과 시련도 잘 다스려서, 됐습니까? 고난과 시련을 다스림, 그리고 내면의 정서를 정화함, 요거의 자세를 이야기하는 거라고. 됐나요? 단적으로 그냥 정리하자. 시련과 슬픔을 이겨내는 모습인 거잖아, 이게. 그렇죠? 자, 그러한 푸른 숨결 동그라미를 풀어내는 청솔. 그렇죠? 푸른 숨결 풀어내는 청솔. 여기서 다시 한번 그럼 이미지 나오죠? 청솔이 의지와 희망의 이미지가 된다고. 그렇죠? 그런 청솔을 보아라. 본받아야 한다. 그 가치가 중요하다. 되셨나요?
네.
자, 마지막 내용 갑시다. 나는 희망의 노예는 아니랍니다. 요거에서 이제 얘기 많이 나오죠. 나는 희망의 노예가 아니다라는 말은 무슨 얘기냐면 지금까지 뭐 희망이나 의지 중요하다고 얘기했잖아. 근데 여기서 이야기하는 희망은 그냥 무조건적인 희망. 그렇죠? 어. 근거 없는 희망을 쫓지는 않겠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냐면 내가 이 현실을 극복하려는 노력이나 의지 없이 그냥 갑자기 해결됐으면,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어, 됐죠? 의지 없는 희망을 꿈꾸진 않겠다. 됐죠? 중요한 건 뭐냐? 까막까치가 얼어 죽는 이 아침. 요거 조금 생각해 두세요. 아침. 이게 이 시에서 우리가 조금 눈여겨봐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일반적으로 아침은 해가 뜨죠? 깨어나죠? 그치? 그래서 일반적인 이미지의 아침은 생성이에요. 그치? 나타남. 뭔가 발현되는 시점. 그치? 근데 이 시의 아침은 뭐야? 까막까치가 얼어 죽는 아침이잖아. 괜찮습니까? 그래서 이 시에서의 아침은 소멸, 상실, 죽음, 고난, 시련의 시간이에요. 괜찮습니까? 일반적인, 됐죠? 일반적인 시간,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그렇죠? 일반적인 시간의 상징과 달라요. 이해되십니까? 어. 요거 조금 구분해 두셔야 돼요. 됐죠? 그러니까 혼동하는 경우 있어요. 그리고 다른 시랑 만약에 비교를 한다면 요 지점을 가지고 너네한테 좀 비교를 하게 될 수도 있거든. 됐죠? 그래서 무작정 외우지 마시고요. 어, 이 아침이라고 하는 시어가 이 시에서는 조금 일반적인 의미와 다르게 쓰였다. 그러니까 앞에 있는 말이랑 같이 보셔야 되는 거죠. 얼어 죽는 아침이라고 하는 거. 됐죠? 자, 그때 저 동력에선 꼭두선이 빛 동그라미 치셔야 돼요. 꼭두선이 빛이 타오른다. 야, 이 꼭두선이 빛 구체적으로 이야기하면 붉은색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이 얘기가 나와요. 지금까지 우리가 주목하고 있던 청솔의 이미지는 무슨 색깔? 푸른 빛이잖아. 그렇죠? 푸른 빛. 그러니까 청솔과 색채 대비를 이룬다고. 이 시엔 색채 대비가 있다고. 됐어? 그러니까 우리 잘 보셔야 돼요. 아까 우리 폐촌행의 색채 대비 아니라 그랬지. 그치? <clears throat> 됐지? 근데 이 시에는 색채 대비가 있다고. 근데 이게 뭐냐면은, 자, 꼭두선이 빛이 청솔과 색채 대비를 이루기는 하지만 상징적인 의미가 다른 건 아니라고.
얼어 죽는 이 아침에도 자, 저쪽 동녘에서는 해가 떠오르는 모습을 지금 표현하기 위한 거잖아. 자, 태양이 떠오르면 이 추운 아침이 녹을 수 있겠지. 따뜻해질 수 있겠지. 결국 그러니까 희망과 의지의 이미지가 그리고 생명력의 이미지가 부각되는 거라고. 됐죠? 그럼 정리하자면 청솔과 색채 대비는 맞지만 상징적인 의미는 똑같은 거라고. 됐죠? 무슨 얘기 아시겠어요? 어. 정리. 야, 폐촌행, 아까 폐촌행에서는 복사꽃의 빨간색이랑 솥단지의 붉은색 있지? 그 두 개가 색채 대비는 아니었어? 됐지? 색채 대비 아니었어? 근데 서로 상반된 분위기를 만들어. 괜찮지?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꼭두서니 빛과 청솔의 푸른 빛이라고 하는 게 색채 대비를 이룬다고. 근데 결과적으로 같은 분위기, 같은 상징성을 드러낸다고. 괜찮습니까? 이게 이제 보시면은 가와 나는 모두, 가는 나와 달리, 나는 가와 달리, 요 변형 만들기가 진짜 좋은 파트겠죠. 부분적으로 따졌을 때. 괜찮습니까? 보기 똑바로 읽어야 되는 부분이겠지? 되셨어요? 됐죠? 요 정도 내용까지 일단 잡아두시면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시의 공간적 배경으로 설정된 두 곳의 분위기 어차피 똑같죠? 어, 망한 폐광촌, 망한 농촌. 됐습니까? 이런 공통적인 시작의 배경까지 같이 정리해 두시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여기까지 구 강 정리하시면 되겠네요.